최고의 설계. 이 단순한 두 단어가 개인과 기업 그리고 업계 전체로 하여금 역사상 가장 놀라운 제품을 개발하는 데 전력 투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솔리드웍스도 이에 발맞춰 제품 설계 및 제조 과정을 간소화함으로써 혁신에 박차를 가하는 솔루션을 선보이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최고의 설계는 항상 최고의 아이디어에서 출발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디서나 아이디어를 포착할 수 있는 유연성과 그러한 아이디어로 획기적인 혁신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다재다능한 도구입니다. 설계에서 제조까지 이어지는 솔리드웍스 2018의 완전 통합형 프로세스를 선택하면 이러한 꿈은 현실이 됩니다. 스마트 제조는 제품 개발 과정 전반에 걸쳐 3D 모델의 인텔리전스를 활용합니다. 최고의 설계라면 당연히 품어야 할 질문, 만일의 경우 많은 돈을 들여 실제 프로토타입을 제작하지 않고는 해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입니다. 이후에 첫 번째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기 한참 전에 솔리드웍스의 통합 시뮬레이션 도구로 설계를 최적화하고 여러 가지 실패 상황을 미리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최고의 설계는 모든 차원에서 검증과 연구를 실시하고 프로세스 단계를 거칠 때마다 분석함으로써 만들어집니다. 제품 설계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동안 수시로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이 데이터를 적시에 적절한 사람들과 안전하게 공유하는 능력을 얻으려면 분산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 꼭 필요합니다. 2018년 현재 설계 분야에서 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인터넷 또는 다른 장치와 연결되지 않았던 제품들이 이제는 모두 연결될 것입니다. 연결된 제품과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다양한 통합 설계 도구를 도입하면 설계 주기를 단축하고 품질을 개선하고 제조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2018은 설계 및 엔지니어링 인력의 생산성이 극대화되는 직관적인 3D 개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설계, 데이터 관리를 통한 분석, 그리고 실제 제조 단계에 이르기까지 더 우수하고 경제적인 제품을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만들어냅니다. 솔리드웍스 2018 최고의 설계를 탄생시킬 프로그램입니다.